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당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말씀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이 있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은 시편 팔십 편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타는 목마름으로. 오늘 본문은 아삽의 시입니다. 아삽은 합창단의 악장으로 그는 십일 편의 시편 저자입니다. 오늘 시편은 소산잎 에둣에 맞춰 부르는 노래인데 소산잎 에둣은 증거의 백합화라는 의미입니다. 곧 사랑스럽고 신실한 신랑이 신부에게와 행복한 가정을 이룰 것을 확신하면서 봄 같은 그러면서도 따뜻한 그리고 사랑 가득함으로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의 아름다운 노래입니다. 지금은 아직 신랑이 당도하지 않아 사람들은 비웃고 그로 인해 마음도 상하고 기다림에 지치기도 합니다. 그러나 신랑이 곧 당도할 것입니다. 우리 신랑은 그룹 속에 좌정하신 용화로운 분이시고 양떼를 인도하시는 목자와 같이 자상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는 만군의 하나님이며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는 신부인 우리 성도들의 눈물을 닦아주실 분이시고 은혜의 새 언약을 선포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기쁨으로 채우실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성결하게 하여 그와 함께하는 영원한 가정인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하실 분이십니다. 이제 우리의 눈을 열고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분께서 오시는 발자국 소리가 들려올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자 신랑으로 그리고 우리의 목자로 우리 곁에 오십니다. 이제 그분을 기쁨으로 맞이하여 그분이 우리 안에, 우리가 그분 안에 거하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나는 결혼을 기다리는 신부처럼 주님으로 인해 마음이 설레고 있습니까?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눈이 주님을 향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신부와 같이 순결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의 은혜를 따라 기도하시고 오늘의 성경을 읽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